어, 고린도전서 십사 장 말씀 오늘 같이 나눌 텐데, 어, 전체 이제 제목을 붙이라면 하나님의 언어로 세워지는 교회, 하나님의 언어로 세워지는 교회라고 이름 붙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교회는 언어의 공동체입니다. 언어. 이 언어는, 어, 우리가 이 언어로 사람과 공동체를 세우기도 하지만 또 사람들은 그 언어의 세계 속에서, 어, 살아갑니다. 그죠? 예, 그 언어, 공통의 언어를 쓰는 사람들은 그 공통의 언어가 언어의 세계, 그 언어가 구축해낸 어떤 세계를 이제 살아가죠. 그래서 공통의 언어를 사용하고 공통의 언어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우리는 동질 문화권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산주의 사회는 공산주의 사람들이 쓰는 그런 언어가 있고, 또, 어, 또 힌두교 사회는 힌두교 사람들이 쓰는 언어의 세계가, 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이 속해서 살아가는 그런 언어의 세계, 이야기의 세계가, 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기독교인이라는 의미는 바로 그 하나님의 언어의 세계를 살아간다는 것을, 에, 의미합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이제 그런 관점에서 하나님 나라 공동체가 어떻게 우리의 언어를 통해서 세워질 수 있는가라는 그런 관점에서 이 본문을 보아야 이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제 고린도 교회에는 하, 이거 오늘 참 설명하기 <laughs> 어려워요. 예, 어, 방언을 하는 무리들이 있었어요. 방언. 이 방언이 뭐냐 하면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한 가지는 뭐냐 하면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으로 외국어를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는, 예, 능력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성령이 부어주셔서 어떤 사람들은 외국어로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이게 언어가 다른 민족들에게 이제 복음을 전파했어요. 배우지 않은 언어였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언어를 주셔서 이렇게 언어를 전파, 어, 복음을 전파하게 하셨습니다. 이런 일은 있잖아요. 지금도 가끔씩 일어나는데, 어떤 여러분 그 영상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스페인어를 한 번도 배우지 않은 한, 어, 자매가, 어, 수술이 끝나고 마취가 풀렸는데 스페인어로 막 말을 하는 거예요. 스페인어로. 한 번도 배우지 않았는데, 전혀 모르는데, 어, 근데 그, 그, 그 여자는 영어권에서 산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 무엇인지는 알지 못하겠지만, 하나, 하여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어떤 특별한 어떤 언어적 기능들을 이렇게 허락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초대교회 때 하나님이 성령을 부어주셔서 사도들은 외국어로 각곳 외국에 있는 사람들에게 자기 그 언어로 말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특별한 능력을 주셨어요.
두 번째 방언은 뭐냐 하면 이제 고린도 교회 기독교 역사가 조금 진행되면서 나타난 방언이었는데, 이 방언은 뭐냐 하면 하나님과 소통하는 도구로서의 언어였어요. 이것은 주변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없는 그런 언어, 하나님과만 소통되는 언어였어요. 제가 생각할 때 이 언어는 왜 우리 마음속에 있는 깊은 어떤 그 갈망이나 어떤, 어, 어떤 게 있잖아요. 그게 말로 표현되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런 어떤 부분들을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 방, 그 언어, 그 언어가 바로 방언, 어, 무아지경의 방언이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이 방언이 이제 문제가 됐어요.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는데 막 자기를 막 드러내면서 과시하듯이 아끼라샤 말라끼 미디 알라라라 막 이러면서 막, 막 소리를 막 지르니까 사람들이 보고 막 놀라는 거예요. 저게 뭐지? 저게 뭐지? 그러면서 두 가지 반응이 있었어요. 하나는 뭐냐면, 와, 이 사람들 전부 다 미쳤구나. 빨리 교회를 나가자. 이렇게 해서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생겼고, 또 한 부류는 그렇게 방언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 보여서 나도 하고 싶어, 나도 하고 싶어 이러면서 모든 사람들이 방언만을 추구하는 현상들이 그 당시에 생겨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은 그들에게 이렇게 이 다음과 같은 이야기들을 이제, 이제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공동체 문제를 정리합니다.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 방언은 있잖아요. 공동체의 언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야기하는 바는 뭐냐 하면 방언은 사람이나 혹은 공동체를 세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런 의미에서, 방언은 그런 의미에서 자기중심적인 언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 절을 보시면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랬죠. 그리고 사 절 보세요. 사 절. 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방언으로 말하는 사람은 자신의 삶은 세울 수 있지만 타인과 공동체를 세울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방언은 어떤 의미에서는 굉장히 자기중심적 언어라는 것이죠. 자기중심적 언어. 그 다음에 이 방언은 소통되지 않은, 않는 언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디 나오느냐 하면 십일 절에 나옵니다. 십일 절. 어, 십 절에 보면 세상의 모든 언어들이 있다. 다 의미가 있다. 그렇지만 십일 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 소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내가 말하는 자에게 내가 외국인이 되고 말하는 자도 내게 외국인이 된다 그랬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방언은 결국 어, 다른 사람들을 우리가 우리만의 언어로 말한다면, 나, 나만이 아는 언어로 말한다면 그것은 자기 과시적인 언어일 뿐이지 다른 사람을 세우거나 다른 공동체의 공동체적인 덕을 세우는 일은 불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되겠어요? 누군가를 소외시키는 언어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내가 혼자 나, 나만이 아는 언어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 언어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내게 대해서 어떻게 되죠? 소외되잖아요. 소외. 그럼 나는 어떻게 되죠? 나도 소외되지만 한편으로는 나는 특별한 존재가 되어버리는 거죠. 나는 특별한 존재, 신과 통하는, 하나님과 통하는 언어를 사용하는 특별한 존재. 그러니까 이 방언은 본질적인 의미에서 보면 교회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이루어져야 돼요? 통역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그러면 통역 없이 이루어지는 공동체에서의 방언은 자기중심적이고 자기가시적이고 또 소통할 수 없는 언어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공동체 안에서 사용을 금한다. 이게 이제 바울의 원칙이었던 것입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이 바울은 지금 계속해서 고린도전서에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게 뭔 것 같습니까? 우리의 삶과 우리의 행위가 다른 사람과 교회 공동체를 일으킬 수 있느냐, 아니면 내가 쓰는 그 언어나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능력들이 오로지 나의 과시, 자기중심적인 나의 과시, 나를 드러냄, 나를 높이는 이러한 것으로 사용되느냐. 그죠? 그거에 따라서 사도 바울은 철저하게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은 서로를 위해서 사용되어야 되고 활용되어야 되고 허비되어야 되는 것이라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방언이 뭔가는 이제 대충 여러분이 들으셨잖아요. 그러면 예언이 무언가를 살펴야 합니다. 예언. 우리는 예언 그러면 이런 걸 생각해요. 마치 어떤 하늘에서 성령님께서 임하면 우리는 무아지경에 들어가. 무아지경. 그래서 내가 뜻하지 않은 말, 내가 그냥 말하고 싶지 않은 말을 그냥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막, 그 너는 올해 안에 시집 갈 거야. 이런, 이런 어떤, 어, 이런 얘기를 막 하는 것을 예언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오늘 본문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예언은 그것과 굉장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예언은 먼저 십구 절 결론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결론부부터 십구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사 장 십구 절입니다. 어, 여러분 각자 가지고 있는 성경책 가지고 읽으시면 됩니다. 시작. 그러나 교회에서 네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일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렇게 돼 있죠. 지금 바울은 무엇을 설명하고 있어요? 방언과 예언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죠. 방언과 예언. 그럼 방언은 뭡니까? 방언은 마음이 깨닫지 못하고 내가 무의식의 상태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언어라는 거죠. 그죠? 마음이 깨닫지 못하고 오로지 내 영과 관련된 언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자기 마음에도 열매를 맺지 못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삶에도 열매를 맺지 못해요. 그렇죠? 그러면 예언은 뭡니까? 예언은 뭐냐 하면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전달하는 것이 예언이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언은 뭐냐 하면 깨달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 위해 전파하는 게 예언이에요.
이해되십니까? 예언은 그런 의미에서 성경에 있는 성경의 성경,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그것을 잘 아는 사람들만이 행할 수 있는 것이 예언이에요. 예언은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얘기했죠. 오늘 제 설교를 처음 듣는 분들이 계시 잠깐만 설명하면, 구약의 선지자들, 예언하는 사람들을 선지자들이라고 하잖아요. 구약에 예언하는 사람들을 선지자들이라고 하는데, 이 선지자들이 왕 앞에 나가서, 나단 선지자 예를 들어봐. 나단 선지자. 이 나단 선지자가 다윗 앞에 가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네가 범죄했다는 거예요. 네가 양 다섯 마리 있는데 뭐 몇 마리인지 정확하게 지금 기억이 안 나. 그 구십, 백 마리 양이 있으면서 한 마리 양밖에 없는 그 양, 그 빼앗아 가지고 네 것으로 삼았다. 나단은 그것을 다윗에게 직고했잖아. 이게 뭐예요? 예언이거든요. 예언. 이게 예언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 어떤 하나님이 특별한 걸 보여주시거나 막 뭐, 뭘, 뭐, 이렇게 들어, 이게 아니라 그가 일상, 일상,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깨달은 하나님의 뜻, 그 뜻을 이웃과 공동체를 향해서 선포하는 것, 혹은 전달하는 것, 그것을 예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언은 초대교회에서는 일상이었어요. 십사 장 후반부에 가보면 있잖아요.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듯이 예언했어요. 사람들이 모여서 기, 기도하듯이 예언했어요. 근데 여러분 초대교회 몇 명이 모였습니까? 많이 어린아이들 포함해서 서른 명, 마흔 명이 모였잖아요. 근데 돌아가면서 얘기하는 거, 돌아가면서 순서대로 서너 사람이 돌아가면서 자기가 깨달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들은 그것을 예언이라고, 예언이라고 이제 받았어요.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그 말씀을 분별했어요. 분별. 저것이 하나님 뜻인가 아닌가를 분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언을 마치 특별한 사람, 어떤 사람들이 행하는 특별한 어떤 산중의 여선지자들이, 여선지, 성차별적 용어예요. 이런 쓰면 안 돼요. <laughs> 산중에 어떤 이상한 기도 많이 하는 사람들이 막 행하는 그런 특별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언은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깨달은 하나님의 뜻을 사람에게, 사람에게 또 공동체에게 전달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누군가가 막 남의 돈 띠먹고 안 갚는 사람이 있어. 남의 돈 막 띠먹고 안 갚는 사람이 있어. 그럴 때 옆에서 보니까 아, 그건 나쁜 짓이잖아. 그래서 옆에서 가서 하나님이 너보고 그 돈 갚으래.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그게 예언이에요. 그게. 그렇던 사람이 돈을 막 함부로 막 쓰고 있어. 돈을 막 자기 욕망만을 위해서 막 함부로 막 사용하고 있어. 그때 숲지기가 착 가가지고, 야, 너 이렇게 사는 거 하나님 뜻이 아니야. 하나님 뜻대로 살아라. 나눠주면서 살아라. 너 이렇게 살다가 큰일 난다.
그거 큰일 나. <laughs> 이래가지고 교통사고를 당하다니. 이게 바로 예언인, 예언인 거예요. 예언, 예언. 이런 게 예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언을 있잖아요. 아주 뭐 아주 이상한 초자연적이고 초월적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하는 게 뭐라고요? 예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소그룹 공동체에서 우리는 이미 이 예언적 활동을 하고 있어요. 이미 이 예언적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이 말씀을 나눌 때는 너무너무 위로가 되는 거죠. 너무너무 위로가 돼요. 어떤 사람이 이 말, 깨달은 말씀을 나눌 때는 정말 예언적이에요. 와, 저건 경고다. 와, 그렇지. 맞아. 어떤 소름 끼칠 때가 있거든요. 소름 끼칠 때. 아, 저건 정말, 어, 저 나한테 하는 얘기 같아. 이런 거 있거든요. 또 어떤 사람들의 그 또 말씀 나누면 지식이 있어요. 와, 정말 새로운 어떤 관점, 통찰력 이런 것들, 그죠? 또 어떤 사람들의 이 예언에는 이 모든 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가 주로 이제 여러분의 설교를 할 때 여러분들이 느끼는 거죠. 예, 미안합니다. 예, 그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앞에 보면 있잖아요. 십사 장 일 절, 이 절에 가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언은 어떤 기능을 하느냐면 사 절 보겠습니다. 사 절. 아, 오, 예, 어디 갔노? 예, 삼 절 보겠습니다. 삼 절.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첫째 뭘 합니까? 덕을 세우며, 그죠? 덕을 세우며. 덕을 세운다는 말은 그 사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강하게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언은 뭘 하느냐 하면 그 이 사람이, 이 말씀을 듣는 사람이 어떤 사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공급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힘을 공급하는 것. 그게 이제 덕을 세운다, 이런 뜻이에요. 덕을 세운다는 말이 그냥 덕담한다 뭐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덕을 세운다는 말은 그 사람을 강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 수 있도록 힘을 준다, 이런 의미예요. 저는 이것을 이제 저 스승님이신 박영덕 목사님에게 늘 경험했던 것 같아요. 제가 막 이 캠퍼스 개척하면서 힘들고 힘 빠지고 포기하고 싶고, 아 참 난 뭘 해도 안 되는구나 막 이런 생각이 들 때 이분이 오셔서 하나님 말씀을 다 이렇게 전하잖아요. 그럼 막 내 안에서 불끈불끈 막 힘이 솟는 거예요. 맞아, 이거밖에 없어. 다시 그렇게 살아야지. 그래, 하나님 나라 위해서 살자. 일어나자. 막 이런 힘이 막 생기는 거예요. 그게 이제 덕을 끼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소그룹에서도 이렇게 나눔하다 보면 어떤 분의 나눔을 듣다 보면 그래 맞아, 저렇게 살았어야 했지, 맞아 저거야, 막 힘이 나지 않습니까? 예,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예언은 무엇을 합니까? 어, 권면한다 그랬어요. 권면한다. 권면한다. 이 권면한다는 말은 위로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컴포트, 위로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깨달은 말씀을 함께 나눌 때 우리는 어떤 뭘 받습니까? 위로를 받습니다. 위로. 위로가 돼요. 위로. 저도 이제 제 스승님 중에 한 분이셨던 이미순 간사님이라고 계셔요. 예, 이분을 만나, 만나면 이분은 제가 뭘 잘 하고 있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되게 위로가 돼요. 위로. 힘이 돼, 힘이 되는 거예요. 또 후배 간사님들 중에도 그런 사람도 있었어요. 함께 있으면 아, 내가 마치 되게 훌륭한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어떤 사람들 만나면 왜 괜히 내가 쪼그라들잖아요. 내가 역시 난 아무것도 아니었어. 저 사람 훌륭해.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들을 만나고 나면 와, 내가 정말 대단한 사람인가 봐. <laughs> 내가 정말 훌륭한, 진짜 훌륭한 사람인가 봐. 이런 위로를 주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들의 말에서 아, 뭐 간사님 만나고 또 목사님을 만나고 제 인생이 이렇게 이렇게 변했어요. 저렇게 저렇게 변했어요. 아, 목사님 어떤 말씀하실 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라요. 또 여러분이 뭐 이렇게 마, 이 말씀 듣고 나서 카톡으로 이렇게 어, 반응하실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뭘 깨달았다고 그렇게 얘기할 때 막 힘이 나거든요. 예, 그런 어떤 그 위로죠, 위로. 어, 이 위로는 단순히 그냥 우리의 마음을, 상처받은 마음을 위로한다는 뜻이 아니라 어떤 의미겠어요? 이 문맥을 따라 보면은 그 사람의 마음을 위로함으로, 그래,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다가 너 상처받을 수 있어. 하나님 나라 위해 살다가 실망할 수 있어. 하나님 나라 위해 살다가 그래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지. 그래 다시 일어나자, 힘내자. 이게 진정한 의미에서의 위로예요. 그러니까 이 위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마음을 위로하고 힘을 주는 것을 위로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뭐 나 힘들어, 그래 힘들지, 그냥 그래 그 엎어져 있어라, 괜찮다. 이건 위로가 아니에요. 그거는 성경적 의미에서 위로가 아니에요. 성경적 의미에서 위로는 사람을 이렇게 세워야 돼요. 또 세 번째는 뭡니까? 세 번째는 뭐냐 하면 격려한다 그랬어요. 격려한다. 그래, 열, 열심히 살아라. 한번 해보자. 격려하는 게 있죠. Encouragement. 어, 격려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제 사도 바울이 우리, 우리들에게 얘기하는 건 뭡니까? 이거는 있잖아요. 우리 각자의, 각자의 사람들이 그렇게 되어야 한다는 말의 의미도 있지만 한편으로 다른 편으로 생각해 보면 사도 바울의 진정한 목적은 뭐냐 하면 우리 공동체가 이러한 하나님의 언어를 사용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이야기를 말하는 공동체, 하나님의 언어 속에서 살아가는 공동체. 그것은 계시와 예언과 또 지식과 가르침으로 나타나는 그런 하나님의 언어가, 하나님의 언어가 지배하는 그런 공동체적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건 있잖아요. 이런 게 아니에요. 너희들 중에 특별히 예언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서 막 여기서도 예언하고 저기서도 예언하고 막 이렇게 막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의미하는, 바울이 지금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게 뭐냐 하면 너희는 새로운 언어를 구사, 구사하는 새로운 언어의 세계 속에서 살아가는 공동체를 이루어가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쓰는 언어를 들어보면 그들이 무엇을 추구하고 무엇을 욕망하는지 알 수 있죠. 그죠? 예, 실컷 설교 잘 듣고 실컷 잘 설교 듣고 이렇게 소, 속으로 볼 때는 말씀을 나누는 게 아니라 자기 가방 자랑하고 차 자랑하고 뭐 건강식품 자랑하고 뭐 또 있잖아, 내가 가진 장난감 자랑하고 니 이거 없지, 뭐 세뱃돈 얼마 받았어, 너희 집 방 몇 칸이야, 뭐 이런 거 얘기한다면 그런 공동체는 세상적인 공동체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 공동체가 될 수 없어요. 세뱃돈 자랑하면 안 돼, 오늘. <laughs> 더 많이 받았다 생각되는 사람들, 못 받은 사람들 나눠줘도 돼. 목사님 별로 못, 많이 못 받았어.
<laughs> 예, 그래서 우리의 언어는 과연 어, 어떠한 언어를 사용하는 공동체인가? 우리의 언어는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하고 서로를 뜨겁게 사랑하는 그런 언어를 사용하는 문화, 그런 언어의 공동체가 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언어들이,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사용하게 되는 그런 교회의 언어들이, 그 교회의 언어들이 누군가를 상처 입히고 차별하고 소외시키고 또 어, 그를 낮추고 경멸하고 이러한 언어를 사용한다면 그것은 방언보다, 자기중심적이고 자기과시적인 방언보다도 훨씬 못한 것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언어는 어떻습니까? 또한 이것은 뭘 말하느냐 하면 방언은 소통될 수 없었잖아요. 그러나 예언은 소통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까지, 어린 아이들까지 소통되는 예, 이 언어. 이 예언은, 그래서 예언의 특성이 뭐냐면 그 높고 지고한 하나님께서 그분의 세계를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겠습니까? 그분의 사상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분의 마음속에 들어있는 그 깊은 비밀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근데 예언이 뭡니까? 그 높고 높은 하나님의 뜻이 이 미련하고 또 이 질곡의 이 고통의 역사가 있는 이 역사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들려지도록 말하는 것이 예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언어는, 교회의 언어는 하늘의 언어임과 동시에 어디의 언어여야 하는, 하는 것입니까? 땅의 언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늘의 언어임과 동시에 땅의 언어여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얘기가 어, 초신자들에게, 교회에 처음 들어온 사람들에게 이해될 수 있는 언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소통될 수 있는 언어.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언어는, 오늘 한국 교회의 언어는 정말 기상천외한 외계어. 나는 있잖아요. 요즘 젊은, 나도 많이 젊다고 생각하고 따라간다고 생각하지만 이제 저 딱 막힐 때가 있어요. 이 덕후들이 쓰는 용어를 딱 들을 때는 이거 도저히 이해가 안 돼. 도저히. 무슨 뭐, <laughs> 뭐 이런 것들은 다 이해가 돼. 근데 거기서 한꺼풀 더 들어가면 또 무슨 소리를 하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 방언보다 더 높은 수준의 언어들이 있어요. 이런 언어들은 사실 가만히 들여다보면 뭐 재밌잖아, 즐겁고, 예, 그런 언어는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가 남이 알아들을 수 없는 용어, 남이 알아들을 수 없는 이야기들을 행함으로써 우리 자신의 어떤 특권의식을, 우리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우월, 우월함을 과시하고자 한다면 그것은 아주 잘못된 것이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사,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들을 깊이 있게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지식인 공동체 이렇게 가다 보면 뭐 자기들만의 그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근데 꼭 그렇게 안 써도 돼. 그렇게 안 써도 되거든요. 쉽게 써도 되는데 꼭 못 알아듣겠어. 아, 그것은 방언과 같은 기능을 합니다. 자기중심적, 자기과시적 방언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합니다. 우리 공동체는 우리가 쓰는 용어는 쉬워야 합니다. 그러나 하늘의 질서를 반영하는 언어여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서로 서로에게 권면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언어, 그런 언어의 공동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공동 언어, 언어, 그리고 서로의 삶을 세우는 언어, 그 언어를 사용하는 그런 어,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우리는 어떤 언어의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는가, 우리 자신 한번 돌아보면서 어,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남을 축복할 때도 그래요. 축복할 때도 결혼식 주례사 있잖아요. 결혼식 주례사. 저도 많이 하잖아요. 근데 들어보면 있잖아요. 결혼식 주례사고 목사님이 하는 주례사인데 가만히 들어보면 어, 그냥 세상적이에요. 예, 어떨 때 들어보면 그냥 돈 많이 벌고 애 많이 낳아라 이렇게 요약하면 되는, 그죠? 어, 성공해서 돈 많이 벌고 애 많이 낳아라. 그리고 부모에게 효도해라. 끝. 이런 주례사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 그런 주례사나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들이 우리의 세계관을 표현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세계관이 표현된다는 그 세계관이 가만히 들여다보면 세상의 언어에 묻혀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언어의 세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어, 참 말을 잘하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람을 살리는 말, 세우는 말, 일으키는 말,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살고자 하는 그 욕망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말을 구사하는 그런 말의 공동체, 하나님의 언어를 구사하는 공동체, 그리고 그 언어의 세계를 살아가는 그런 교회를 함께 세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 여러분의 말을 통해, 우리 꼬맹이들, 여러분의 말을 통해 누군가의 삶이 살아나야 돼. 죽이는 말을 하면 안 돼. 알았죠? 네. 알겠어요? 은유 알겠어요? 뭘 알았는데? <laughs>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자. 아멘. 예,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 우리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어, 여러분 최근에 이제 뭐 그 제 아시 언어의 온도, 뭐 언어의 뭐 이렇게 언어 언어가 되게 부각 어, 되는 시대가 이천십칠 년이 그랬습니다. 어, 우리의 언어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 이 언어는 무엇을 반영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주로 쓰는 그 언어들은 무엇을 반영하고 있고 또 어떤 세계를 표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사용하는 그 언어, 언어는 언어의 그 출처는 어디입니까? 어디를 근거로 해서 여러분의 언어를 사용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나라입니까? 아니면 세상입니까? 또 우리는 그 언어로 누군가를 세우고 공동체를 일으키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 내가 쓴 사용하는 말들을 돌아보면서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